대구시는 제18회 암 예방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대구시는 장애인 희망드림센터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대구시는 3월 26일 오후 2시 칠곡 경북대학교 병원에서 제18회 암 예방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주최하고 대구 경북지역암센터가 주관했으며 올바른 암정보 제공과 국가암검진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1부에서는 암관리사업 유공자에 대한 정부포상 및 우수기관 표창이 진행됐고 2부에서는 지역 암관리 사업 우수 사례 발표와 2025년 사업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특히 대구과학대학교 간호대학생으로 구성된 서포터즈가 암 예방 생활수칙 홍보 퍼포먼스를 선보여 참석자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대구시 관계자는 건강한 생활습관과 암검진 실천의 중요성을 알리고 지역 특성에 맞는 암관리 사업을 추진하여 시민 건강을 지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는 3월 26일 오후 3시 달성군 화원읍에 위치한 장애인 희망드림센터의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김정기 행정부 시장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과보고, 축사, 세리머니, 시설 라운딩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177억 원의 시비로 건립된 장애인 희망드림센터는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로 장애인 복지 관련 기관을 한 곳에 모아 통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주요 시설로는 1층 컨벤션홀과 장애인 카페, 2층 교육장과 최중증 발달장애인 통합돌봄센터, 3층 점자도서관, 4층 장애인권 205기관 등이 있습니다. 대구시는 이 센터를 대구행복진흥사회서비스원에 위탁하여 운영하며 장애인의 역량 강화와 사회참여 기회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김정기 행정부 시장은 장애인과 가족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어울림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며 지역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과 권익 보장을 위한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게시판입니다. 대구광역시농업기술센터는 4월 1일부터 8일까지 우리쌀 활용 치유음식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교육은 2030 세대에게 건강한 발효음식의 가치를 알리고 전통식문화를 계승하기 위해 20에서 30대 대구 시민 20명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교육은 4월 15일부터 5월 27일까지 매주 화요일 총 6회에 걸쳐 오후 1시부터 3시간 동안 실습 위주로 진행되며 제철 농산물을 활용한 김치 만들기 등 전통 발효음식 제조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교육 희망자는 4월 1일부터 8일까지 대구시 통합 예약 시스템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접수자 중 20명을 추첨하여 4월 10일 개별 문자로 안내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구광역시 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나 농촌자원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